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스테이지는 바로 전설의 시작 이성을 해볼 겁니다. 제가 왜 지금 뭐냐 이성을 해볼 거냐면은 지금 여기 끝을 알리는 밤 막혔습니다. 막혔고요. 그 다음에 저기 지금 뭐냐 롤링 아데드, 아 ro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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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링 데드 막혔습니다. 다 막혔어요. 전부 다 막혔기 때문에 이성으로 좀 XP farming을 좀 하고 어, 레벨업을 좀 많이 하고 나서 다시 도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전설의 시작 이성부터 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이지할 거기 때문에 빠른 클리어를 위해서 저희 덱 구성 같은 경우는 스피드한 캐릭터들로 빠르게 좀 바꿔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다섯 번째 덱에다가 할게요. 이거 지금 롤링 데드 도전한 덱인데 지금 leveling이 안 돼 있어. 얘네들이 정말 능력 좋거든요. 좀비를 멈춘다, 어? 날려버린다, 혼신의 일격을 한다, 뭐 느리게 한다, 부활을 막는다, 완전 좋아요. 근데 leveling이 너무 낮아. leveling이 너무 낮아서 계속 실패를 하니까는 아 답답해서 죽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성 스테이지를 빨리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빨리 하기 위해서 어, 이성 스테이지 빨리 도전하자. 일단은 광란 기린 들어갑니다. 광란 광기린 들어가고요. 그냥 기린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사고기 그대로 유지해주고 빨리 깨기 위해서 일단 다 빼봐. 백탄양 들어가고요. 우리 이엑스 캐릭터에 뭐냐 누구냐 강무 강무 들어갑니다. 강무 들어가고요. 최대한 빠르고 느낌 있는 캐릭터들로 넣읍시다. 어, 제, 젠느 어디 갔죠? 젠느 젠느 들어가야 되는데 젠느 젠느 들어가고요. 라스트로는 우리 만능 만능 블아 브라 브라 캐릭터 두 마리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우리 가오우와 백탄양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갑시다. 전설의 시작 이성 대지를 흔들다. 어, 흔들어봐. 어. 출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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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광란기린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보스 나와. 보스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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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비라고. 지금 롤링 데드가 아홉 시간밖에 안 남았어. 나에겐 시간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고. 어, 나이스. 완전 승리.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경험치 삼만 개꿀. 좋아요. 경험치 개꿀. 그 공포 또다시. 어, 나 공포스럽지가 않아. 덤벼. 다 덤벼. 덤벼. 일단 광란기린으로 빠르게 밀어줍니다. 아, 메탈 나왔습니다. 어, 우리 기, 기린의 헤드뱅잉 맛을 봐라. 어. 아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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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플 거야. 오케이, 좋습니다. 자, 다음 완전 승리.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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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수고 하세트. 너나 수고해. 어, 출발. <laughs> 과연 뭐가 나올지. 난 빨리 깨야 된다고. 시간이 얼마 없어. 시간은 금이다. 여러분, 시간은 금입니다. 아시겠어요? 시간은 금입니다. 정말 시간은 돈 주고도 못 사요. 시간은 돈 주고도 못 산단 말이에요.
뭐든 하고 싶은 거 빨리 도전하고 빨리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예, 수고하세요. 오케이, 클리어. 자, 다음 스테이지 바로 아, 멜랑콜리 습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멜랑콜리 습지. 여기 뭐 나왔더라? 기억은 안 나긴 하는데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 뭐냐 약 나왔는데 필요 없어. 다, 다 필요 없어. 이성은, 이성까지는 내 생각엔 다 그냥 그 뭐냐 어느 정도 다 그냥 클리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멜랑콜리 습지 엘리자베스 나왔습니다. 아, 하지만 우리 기린들에게 도축당하고 있습니다. 기린들이 머리로 머리로 아주 그냥 고기를 다지고 있어요. 좋습니다. 탱글탱글 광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바로 기린, 방랑기린, 기린, 방랑기린, 기린, 방랑기린, 기린, 방랑기린, 기린. 왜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네요. 개꿀. 좋아요. 재료 많이 나오네. 애정의 눈빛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저 두 개씩. 방랑기린 들어가자. 광기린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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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고릴라 아저씨 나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기린들이 더 압도적이라는 사실. 고릴라 대 기린을 여러분 지금 현재 보고 계십니다. 하지만 고릴라가 지고 있습니다. 예, 나이스. 다음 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장의 수호자 여섯 번째인가? 일곱 번째인가? 일곱 번째죠? 목장의 수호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전투 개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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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난 시간이 없어. 오늘 빨리 깨고, 응? 빨리 레전드 스테이지 다 밀어버릴 거야. 가자. 빠옹, 빠옹 나왔습니다. 빠옹. 빠옹 아무것도 못 해보고 성을 못, 못 지켰어요. <laughs> 좋아요. 좋습니다. 자, 마지막 스테이지. 잠자는 라이온. 잠 계속 자라고 합시다. 라이온 보고. 저기 뭐 나왔더라? 기억은 안 나긴 하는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그 뭐냐 전설의 시작 같은 경우는 정말 아무것도 안 나와요. 예, 기억이 안 납니다. 정말 별 볼 일 없는 친구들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아, 고릴라와 하마들이 지금 단체로 나오고 있는데 우리 기린들 앞에서는 속수무책으로 다 당하고 있습니다. 예. 약간 좀 기린 도와주러 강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처음으로 저 누구냐 살뭉이가 나오는 스테이지였나? 그런가 보다. 일단은 여튼 클리어. 좋습니다. 달달하고만 달달해.
자, 이렇게 해서 전설의 시작 이성이었고요. 우리 파워업 뭐 할 수 있는지 좀 볼까? 성, 성 이제 레벨업 할 수 있는 거 있나? 어? 슬로우포 개발? 바로 개발 들어가. 어, 아닌데 잠깐만. 개발된 거 아니야? 어, 철벽포 뭐야? 철벽포 뭐죠? 철벽 유닛을 소환하는 냥코 대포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거 뭐야? 바로 개발 시작. 어, 개발 시작스. 철벽 유닛? 오, 기대가 됩니다. 근데 열두 시간 뒤에 확인해야 되고요. 자, 바로 그냥 삼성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성까지 그냥 출발해 볼게요. 대지를 흔들다. 리더십 사용, 출발. 삼성까지 바로 그냥 출발. 바로 기린 들어갑시다. 기린 들어가자. 잇. 아, 별거 없습니다. 예. 끝. 아, 경험치 달다. 경험치 너무 달다 진짜. 그공포 또다시. 자, 아까랑 똑같이 메탈 한 방 나왔고요. 아, 근데 확실히 경험치가 달다. 달아 진짜로. Good. 완전 승리. 수고 핫세트. 일단 광란기린부터 나 이십 레벨 찍어야 될 것 같아. 왜냐면은 큰 그림이죠. 큰 그림. 큰 그림이죠. 빨리 빨리 스테이지를 깨게 도움을 주는 기린들이 레벨을 이제 좀 더 높여주면은 더 빨리 깨지지 않을까요? 어. 성부. 일단은 얘네 레벨업 바로 가자. 사십칠만 있으니까 레벨업 바로 갑시다. <clears throat> 자, 슈퍼 레어 들어가서 어디 갔지요? 여기 있다. 가자. 광기린 준비됐나? 준비됐나? 어, 뭐야, 십육 레벨. 야, 이거 엑스피 많이 든다잉. 너 비싼 아이구나, 기린아. 너 좀 감당 안 되네, 가격이. 무슨 울슈레급이야. 자, 멜랑콜리 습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얘 레벨업 하면 안 되겠다. 어. 얘 레벨업 하지 말고 그냥 그 내가 지금 해야 되는 울슈레들이랑 그 좀 해야 될 게 많아요. 포세이돈 레벨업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갈릴레이, 아, 갈릴레오도 레벨업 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누구냐, 그 누구지? 우르룬, 우르룬도 레벨업 해야 되고, 고양이 가위도 레벨업 해야, 할 게 많아. 그냥 다 레벨업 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좀 엑스피를 좀 현명하게, 어, 아, 좀, 에, 지니어스하게, <laughs> 스마트하게, 어, 지니어스하게 뭐야? 지니어스스럽게, 어, 스마트하게 가보도록, 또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빨리 경험치 파밍해. 얘들아, 열일한다, 열일, 열일해, 빨리. 부셔. Good. Good, good, good. 다음 스테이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정의 눈빛. 바로 광기린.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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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빨리 뛰어. 준비해, 준비해. 기린 나갈 준비해. 기린들 그만, 그만 쉬고 나갈 준비해. 방랑기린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야, 젠느, 젠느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젠느 가자. 강무 가자, 강무 가, 성부해. Nice. Good. 다음 스테이지. 목장의 수호자. 이거 다음에 잠자는 라이온이죠. 다 왔습니다. 사성 같은 경우는 다 뭐냐, 그 출진 제한이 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엑스 캐릭터만 쓸 수 있다는 그 이엑스랑 레어였나? 여튼 그 친구들밖에 못 쓰기 때문에 사성 클리어는 힘들 것 같고 삼성까지만 이, 삼성 오늘 좀 클리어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삼십 good. 마지막 잠자는 라이온. 잠자는 라이온 깨러 가볼까? 아니면 영원히 잠들게 해줄까? 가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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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렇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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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좋아요. 잘 치고 있습니다. 굉장히 성을 아주 어 아름답게 어 멋있게 멋있게 두드려주고 있습니다. 좋아요. 자, 강무 한번 갈까요? 강무 가자 강무 가자 강무 가자. 백탄양 가자. 일. 어, 일 남기고. 나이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전설의 시작 이, 삼성 클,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예.